안녕하세요, 녹차하루예요. 제가 오늘은 구독자 5명 특집으로 액괴 섞기를 할 건데 제가 만든 액괴만 섞을 거예요, 이거는.
2.
그리고 이거는 각자 한 개 액괴 각자 두 개씩 섞여진 건데 이 파란색 액괴 이거 보시면 보이시죠? 이 파란색 액괴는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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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shit.
뭐지? 그 영상 올렸는데 이 수딩들 이건 이쪽 보이시는 대로 이거 하얀색은 하얀색이라고 하면 일단 아무튼 그 액괴는
야, 다 덤벼. 다 덤벼, 이놈들아. 다 덤벼. 어딨냐, 이 녀석들아.
뭐지? 그 두 개 섞은 건데 한 개는 2층 액괴 만들다가 말았는데 꾸리 크기 유리 투명 2층 액괴 만들다가 2층이 안 돼서 섞은 건데
야, 어딨냐. 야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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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어떠냐, 인간이. 야.
일단 이게 잘 안 섞여요, 이거는.
왜 헬기가 있지? 음. 음.
이거 제가 지금 손으로 해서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네, 일단 대충은 섞였는데 탱글이는 탱글탱글해졌고 일단 좀 딱딱하고 랩도 안 잘 되고 일단 바닥 풍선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종류인데, 좋아하는 타입인데 될지 잘 모르겠네요. 일단 흐르기는 아주 안 되네요. 매우 안 됨. 엥, 망. 이거는 그냥 랩이랑 크고 뭐 탱글탱글한 거네요. 주먹밥 만들음. 몰드는 잘 돼요. 몰드는 저도 잘 들은 거라서 잘 모르는데 이렇게 찍어서 잘 되는 게 몰드라고 하는 거예요. 저도 처음 알았어요. 일단 이 몰드는 잘 돼요.
네, 이렇게 모든 액괴 섞기를 해봤는데 구독자 5명 분들은 진심으로 감사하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도 감사하고요.
밑에 다이아몬드 있어, 다이아몬드. 우와. 와. 와.
이만 녹차하루였습니다. 안녕.